GS 이번 공채에 대해서 어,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스에 대해서 일 차, 이 차, 이제 일 차 시험이 이십오 일이었다가 시험이 이십구 일로 바뀌었죠.
안녕하세요.
아니요, 그래. 왔어. 이십구 일로 바뀌면서 자, 직접 그 지에스에서 스튜디오에서 안 하고 본사 건물에서 안 하나 봐요. 그래서 저희도 버스 리무진을 항상 대절해서 이번에 이십오 일 날 지에스 홈쇼핑 문래동 어, 영등포로 백칠십오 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어, 거기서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이십구 일로 장소도 옮겼어요. 그러니까 즉 이번에는 접촉을 안 하고 비접촉으로 면접을 보겠답니다. 삼십 초만 자기소개를 줄였던 걸 보면 확실히 대사적인 부분에서는 안 보고 질의응답도 안 하거든요. 다섯 명씩 올라가서 보는데 카메라를 디테일 있게 줌해가지고 얼굴, 뭐 옆모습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면서 아, 보는 것 같아요. 자, 어, 근데 삼십 초를 보고 자기소개를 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 초는 뭘 보냐면 미션을 준대요. 갑자기 그 앞에 모니터에 우리 맨날 요 공부하는 대사 있잖아. 요 대본이 이렇게 툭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그거를 읽는 게 일 차에서 이제 테스트죠. 자, 자기소개를 삼십 초 잘하는 게 점수를 더 잘 받을까요? 아니면 그 뒤에 있는 삼십 초의 미션을 잘하는 게 점수를 더 잘 받을까요?
미션이요.
그죠? 자기소개를 잘했는데 미션을 잘 못했어. 그럼 제가 볼 때는 미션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자기소개는 삼십 초를 줄인 거 봐서는 역시 대사 내용보다는 당신의 어떤 발성, 당신의 친근감, 말하는 스타일은 한 줄이면 벌써 송가인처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음, 얼마나 동영상하고 비슷한가. 내가 붙은 애들 다 봤더니 다 다르더라고. <laughs> 실물하고. 예. 실제로 비슷한가. 선생님 그러면 실물 비슷하지 않으면 떨어지는 겁니까? 아니요. 한 단계 앞서 갔잖아요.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줬다. 그럼 내 비주얼이 좀 부족하지만, 내 키가 좀 부족하지만 내가 말할 수 있는 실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만 있다는 것으로도 난 충분히 어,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마 이미지 정도 보고 그 다음에 미션을 얼마나 잘하는지 볼 텐데, 갑자기 이런 대본이 나왔을 때 읽는 팁. 동훈이 지에스 홈쇼핑에 갑자기 어, 이 문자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미션으로 나와서 이거를 읽으라고 하는 게 중요할까? 자, 이거 어떻게 읽을래요? 어, 이게 갑자기 나왔어.
지에스에서만 재구매 고객 무려 삼만 명 이상. 이런 식으로 읽을 거예요.
많은 사람이 이렇게 읽을 것 같다는 예상이 들면 이렇게만 읽으면 탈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해보자. 큐리 해보자. 아, 읽어보세요. 멘트 고.
지에스에서만 재구매 고객 무려 삼만 명 이상.
아마 이렇게 읽는 게 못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짧게 읽으려면 굉장히 그 표현력이 엄청 좋아야 돼요. 자, 여러분 보세요. 저희 지에스에서만이에요. 그리고 그냥 신규 고객이 아니라 재구매 고객입니다. 처음에 어, 살까 말까? 한번 사볼까 했던 분이 아니라 드셔보시고 아, 괜찮다. 이제 완전 신뢰. 그런 고객분들이 무려 삼천 명 아니고요. 삼만 명이에요. 삼만 명이 그것도 신규 고객이 아니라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이 정도란 얘기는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자, 그래서 이걸 이런 식으로 읽는 게 중요한데 차이가 뭔 것 같아요?
내 이야기를 하면서 살을 덧붙이는.
그렇죠. 요 대사만 다 읽지 않고 살을 붙여 읽는다. 알겠니, 창하나?
네.
어, 그거를 자꾸 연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아예 쇼호스트 멘트를 타이핑 쳐가지고 나오는 걸 읽는 거. 두 번째는 이런 전면 자막들이 나왔을 때 어떻게 그 미션에 대응하는가. 그것들을 연습하는 게 제가 볼 때 일 차에 삼십 초의 자기소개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그 뒤에 있는 비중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질의응답은 아마 없을 겁니다. 자, 그렇게 지에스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유튜브에 공개하는 건 다 퍼주는 건가, 너무?
학원생한테만.
아니야, 나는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 학원생이라고 생각해. 어? 다른 학원을 다녀도 어, 이, 야, 이거 퍼준다고 네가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